거울을 마주할 때마다 얼굴과 목, 그리고 손등에 자리 잡은 검은 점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점점 더 늘어가는 이 작은 반점들, 검버섯일까요? 화장으로 가려보려 해도 쉽지 않고 나이 먹는 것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듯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병원에 가야 할까 망설여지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해온 김현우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의 피부 고민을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검버섯은 특히 육십 대 이상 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오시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지난주에 병원에 찾아오신 육십구 세 박현숙님은 얼굴에 점점 늘어나는 검은 반점 때문에 속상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주변에서 나이도 더 많이 들어 보인다고 하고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아 손주들이 할머니 얼굴에 뭐가 묻었다고 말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다고 하셨지요. 박 할머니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십니다. 얼굴에 검버섯 때문에 사람 만나기를 꺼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짙은 화장이나 햇빛 가리개로 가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검버섯이 올라온 피부를 보면 짜증이 나면서도 나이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애써 잊어보려 하시는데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사실 검버섯은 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충분히 관리하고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답니다. 피부과를 방문하면 새끼 손톱만한 검버섯 하나를 제거하는데도 삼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상담 후 받게 되는 견적은 이백만 원을 훌쩍 넘어가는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이렇게 고가의 비용이 드는 시술 없이 주방에 있는 흔한 재료들로 검버섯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알게 된 방법들인데요. 누구나 쉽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비법들입니다. 지금부터 이 비법들을 검버섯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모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얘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혼자서도 충분히 검버섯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비법은 유기농 천연발효 사과식초입니다. 제 오랜 환자 중 한 분이신 칠십이 세 장미자 할머니는 매일 저녁 사과 식초를 활용한 방법으로 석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볼과 이마에 짙게 자리 잡았던 검버섯이 눈에 띄게 흐려지셨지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사과 식초에는 알파하이드록시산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 표면에 오래된 각질 세포 간의 결합을 느슨하게 하여 각질이 쉽게 떨어져 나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식초와는 달리 풍부한 영양 성분과 효소, 유익한 박테리아가 많이 들어있어 피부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하지만 원액 그대로 사용하면 피부에 강한 자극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집에 수분크림 하나씩은 있으시죠? 사과 식초를 수분크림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수분크림이 사과 식초의 작용으로 생기는 자극과 건조함을 막아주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섞는 비율은 개인의 체질에 따라 맞춰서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사과 식초의 산성 성분이 개인마다 반응하는 정도가 틀리기 때문입니다. 우선 소량을 일 대 일로 섞어서 손목이나 팔꿈치 사이 또는 귀 뒤쪽 부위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샘플을 바른 후 피부가 붉어지거나 가렵고 화끈거리는 증상이 있으시면 바로 물로 씻어 닦아내시고 농도를 조절해서 다시 테스트합니다. 샘플을 바른 후 하루가 지나도 아무 이상이 없다면 그 비율대로 섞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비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일 대 일의 비율로 사용하시면 부작용이 없지만 그래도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꼭 테스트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비율을 찾았다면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그 다음은 아주 간단한데요. 혼합물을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바른 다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세요. 그대로 두고 씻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취침 전에 하시면 그대로 주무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과 식초는 반드시 유기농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인공 첨가물이 없어 안전하고 효모와 항산화 성분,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 등이 풍부해서 더 효과가 뛰어납니다. 칠십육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사과 식초를 선택할 때 유기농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항상 강조하시는데요. 사실 김 할아버지께 이 방법을 설명드릴 당시 꼭 천연 발효 유기농 제품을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 깜빡하시고 일반 식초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당연히 효과를 못 보시고 병원에 다시 방문하셔서 불만을 토로하셨는데요. 사실을 확인한 저는 재차 천연 발효 유기농 제품을 사용할 것을 당부드렸고 이 주 후 다시 방문하셨을 때는 얼굴과 손등에 있던 검버섯이 많이 흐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과 식초는 피부 관리뿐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좋은데요. 소량을 물에 타서 마시면 소화를 돕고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사과 식초를 어떻게 물에 타서 먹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루에 한 수저 정도를 최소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은 티스푼으로 시작해서 점차 양을 늘리시는 게 좋고요. 마시는 시간은 식사 전이나 식후에 마시면 됩니다. 특히 식전에 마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드신 후에는 입안을 물로 헹궈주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치아의 법랑질이 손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사과 식초 꾸준히 사용하시면 거울을 볼 때마다 점점 건강해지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레몬꿀팩입니다. 이 팩은 우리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 수 있어 누구나 부담 없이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단순한 재료들이 어떻게 검버섯 관리에 도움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 씨는 피부의 색소 침착을 줄여주기 때문에 검버섯을 자연스럽게 흐려지게 해주는데요. 비타민 씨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도 멜라닌 색소를 분해해서 잡티나 검버섯을 줄여주고 피부에 쌓인 각질을 부드럽게 벗겨내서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꿀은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하는데요. 꿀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손상된 피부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꿀의 자연 점성은 피부의 얇은 보호막을 형성하여 수분을 유지하고 영양 성분이 피부 속으로 천천히 스며들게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요구르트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요구르트에는 젖산이라는 천연 알파하이드록시산이 포함되어 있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하면서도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요구르트의 유산균과 단백질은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레몬의 강한 산성을 중화시켜 피부 자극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빨간색 물감에 하얀색 물감을 타면 부드러운 분홍색이 되는 것처럼 요구르트는 레몬의 강한 성질을 순화시켜줍니다. 이 세 가지 재료가 만나면 검버섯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천연팩이 완성됩니다. 육십사 세 정영희님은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지 의심스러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간 꾸준히 해보니 거울 볼 때마다 얼굴이 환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말씀하셨지요. 마치 흐려진 거울을 닦아낸 듯 얼굴이 맑아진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레몬꿀팩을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신선한 레몬 반 개를 짜서 즙을 내고 여기에 천연꿀 한 스푼, 그리고 일반 요구르트 두 스푼을 섞어줍니다. 재료가 잘 섞이도록 가볍게 저어주세요. 이 혼합물이 너무 묽다면 유기농 밀가루를 조금씩 넣어 적당한 농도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팩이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요. 이 팩을 검버섯 부위에 바르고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레몬꿀 팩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레몬즙은 산성이 강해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실 때는 꼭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 발라보고 이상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또한 레몬즙을 바른 후에는 자외선에 노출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으니 반드시 밤에 사용하시고 다음 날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칠십삼 세 강혜금 할머니는 레몬꿀팩을 일주일에 두 번 항상 저녁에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지만 두 달째부터 눈에 띄게 검버섯이 옅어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하시네요. 강 할머니는 특히 팩을 할 때마다 피부가 촉촉해지는 것이 느껴져서 팩을 하는 날이 기다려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연의 재료들을 활용한 이 간단한 팩으로 검버섯을 관리하면서 동시에 피부에 생기를 더해보세요. 꾸준함이 열매를 맺듯 일주일에 두 번 자신을 위한 작은 시간을 할애해 보세요. 세 번째 비법은 바나나 껍질입니다. 바나나 드시고 껍질은 그냥 버리시죠. 그런데 바나나 껍질이 사실은 검버섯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 흰색 부분에는 루틴, 티라민, 비타민 등 피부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 재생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껍질의 부드러운 질감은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마사지할 수 있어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버려지는 껍질을 이용하기 때문에 돈이 안 들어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나 껍질 자체로도 효과가 좋지만 여기에 두 가지를 더 첨가하면 더 뛰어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바로 흑설탕과 들기름입니다. 흑설탕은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피부를 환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요. 들기름의 풍부한 오메가삼 성분이 피부를 진정시키고 건강한 피부 장벽을 만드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사용법도 아주 간단한데요. 바나나 껍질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바나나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바나나 껍질을 까실 때는 칼집을 내서 양갈래로 갈라지게 껍질을 까세요. 한쪽 껍질 안쪽 면에 흑설탕을 골고루 뿌려주시고 그 위에 들기름을 살짝 뿌려줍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반대쪽 껍질을 이 위에 덮고 손바닥으로 눌러준 후 흑설탕이 녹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대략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설탕이 다 녹게 되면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마사지하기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자른 껍질로 검버섯이 있는 부위를 부드럽게 문질러 마사지를 해주시고 검버섯 부위에 그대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붙여놨다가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시면 되는데요. 바나나 껍질 마사지를 할 때는 저녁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사지 후 피부가 햇빛에 노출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나나 껍질은 덜 익어서 푸르스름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익어서 검은 점들이 생긴 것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덜 익은 바나나에 비해 점도도 좋고 항산화 성분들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너무 익어서 완전히 갈변된 바나나 껍질은 과숙성으로 인해서 유효 성분의 함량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검은 점들이 생긴 바나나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이 세 김영호 할아버지께 처음 이 방법을 알려드렸을 때는 과일 껍질로 어떻게 검버섯이 나아질 수 있냐며 의심스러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검버섯에 효과가 있다는 이것저것 다 발라보셨는데도 별다른 효과를 못 보신 터라 반신반의 하시면서도 한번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꾸준히 바나나 껍질 마사지를 하셨는데요. 그 결과 얼굴과 손등에 있던 검버섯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요즘은 경로당 할머니들께서 김할아버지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고 하시면서 비결 좀 알려달라고 조르신다고 합니다. 사실 이 바나나 껍질 마사지는 피부 미백, 주름 완화, 피부 보습 같은 추가적인 효능들이 있어 피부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는 비법으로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피부에 직접 바르거나 마사지를 통해서 검버섯을 없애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피부를 보다 건강하게 만들어서 검버섯이 생기지 않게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먹는 음식을 통해서 얼마든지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는데요. 특히 삼십 년 동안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발견한 사실은 검버섯이 없거나 적은 환자들에게는 공통적인 식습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음식들도 우리가 흔히 접하는 것들인데요. 오늘부터 더 신경 써서 챙겨 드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 비타민 이가 매우 풍부합니다. 항산화 성분들은 자외선으로 인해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데요. 피부에 축적되어 있다가 자외선을 흡수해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비타민씨와 이도 피부 손상을 막아주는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진료를 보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환자 한 분이 있습니다. 칠십팔 세의 김영순 할머니는 주방에서 경미한 화상을 입어 병원에 오셨는데 같은 연령대 환자분들과 달리 얼굴에 검버섯이 거의 없었습니다. 치료를 하면서 호기심에 피부 비결을 여쭤보니 시어머니가 가르쳐준 방법이 있다며 말씀해 주셨습니다. 처음 시댁에 갔을 때부터 시어머니께서 피부가 좋아지려면 시금치를 들기름에 묻혀 꾸준히 먹어야 한다고 말씀하셔서 오십 년 넘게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시금치를 식탁에 올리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실제로 제가 조사한 영양학적 사실과도 일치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 시금치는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을까요? 시금치는 살짝만 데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끓이면 좋은 영양소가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끓는 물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넣었다가 건져서 들기름과 함께 무쳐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들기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영양소 흡수를 돕기 때문인데요. 이 밖에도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만성적인 미세염증은 피부 노화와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는데요. 오메가삼 섭취를 통해 이러한 염증 반응을 줄이는 것이 피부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삼는 건강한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을 높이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칠십 세 김정수 할아버지가 얼마 전에 정기검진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삼 개월 만에 오셨는데 그전과 다르게 얼굴과 목에 검버섯이 눈에 띌 정도로 좋아져 있었습니다. 김 할아버지께서는 검버섯이 있는 걸 크게 신경 쓰는 분이 아니셔서 별 다른 처방은 한 적이 없고 주의사항만 말씀드렸었는데 놀랍게도 검버섯 증상이 개선되어서 오신 것이었습니다. 여쭤보니 특별히 뭘 관리하신 것은 없으시고 아내분이 김 할아버지 눈 건강을 위해서 당근 주스를 꾸준히 드시게 했다고 합니다. 김 할아버지의 눈 건강은 물론이고 검버섯의 효과를 보인 것은 당근이 맞습니다. 당근 역시 제가 조사한 음식 중에 하나였는데요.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베타카로틴은 당근이 주황색을 띠게 하는 색소 성분인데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요. 비타민 A는 세포 재생주기를 유지시켜 검버섯 같은 피부질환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포 재생주기가 뭐냐고요? 세포 재생주기란 손상된 세포가 새로운 세포로 교체되어 조직의 기능을 유지하고 복구하는 기간을 말하는데요. 보통 젊은 사람의 경우 약 이십팔 일 정도 되고요. 나이가 들수록 길어져서 오십 대 이후에는 육십 일 이상으로 길어질 수 있습니다. 세포 재생주기가 길어지는 것을 막게 되면 피부 건강은 물론 신체의 각 조직과 장기의 기능, 그리고 전반적인 신체 구조가 노화되는 것을 늦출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보다 젊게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당근을 먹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신 것처럼 생으로 먹어도 좋고 주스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를 꼭 지켜서 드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바로 껍질째, 익혀서, 기름과 함께입니다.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이유가 궁금하시다고요? 우선 당근의 좋은 성분들은 껍질에 훨씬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산 친환경 당근을 구입해서 겉에 있는 지저분한 흙이나 이물질만 제거하고 그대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 익혀서 먹게 되면 당근의 세포벽이 쉽게 파괴돼서 그 안에 있는 베타카로틴이 더욱 쉽게 빠져나오기 때문에 우리 몸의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세 번째, 기름과 함께라는 것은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지용성 성분으로 기름에 잘 녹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체내 흡수율이 크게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김 할아버지께 당근 주스도 좋지만 당근을 살짝 익혀서 편을 썰어 놓고 입이 심심하실 때마다 고소한 들기름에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렸습니다. 다음 삼 개월 후 김 할아버지가 어떻게 더 변하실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당근을 드실 때는 꼭 기억하세요. 껍질째, 익혀서, 기름과 함께 이렇게 드시면 당근으로 보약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피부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호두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피부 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십삼 세 박순자 할머니는 육 개월 동안 매일 호두를 다섯 알씩 드신 후 검버섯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손등에 있던 검버섯이 많이 좋아졌고 새로운 검버섯도 거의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박 할머니는 호두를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간식으로 드셨다고 합니다.
호두는 하루에 몇 개 정도가 적당할까요? 하루에 다섯 알, 일곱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섭취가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호두는 아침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요구르트에 잘게 부숴 넣어 드셔도 좋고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을 골고루 챙겨 드시면 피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음식만으로 검버섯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드시면서 앞서 알려드린 바르는 방법과 지금부터 알려드릴 관리 습관도 함께 실천하시면 검버섯 관리에 분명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관리 습관은 철저한 자외선 차단입니다. 검버섯 관리와 예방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외선 차단입니다. 자외선이 피부 노화와 색소 침착의 주범이기 때문입니다. 자외선은 크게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유브이에이는 피부 깊숙이 침투해 노화를 일으키고 유브이비는 주로 표면에 영향을 주어 화상이나 홍반을 일으킵니다. 둘 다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어 검버섯 생성과 관련이 깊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매일, 그것도 하루에 여러 번 발라주셔야 합니다. 양도 충분히 동전 크기 정도는 되어야 하고요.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특히 얼굴뿐 아니라 목, 손등, 팔같이 옷에 가려지지 않는 부위는 더 신경 써서 발라주세요. 에스피에프 자외선 차단 지수는 삼십 이상, 피에이 자외선 A 차단 지수는 플러스가 세 개 이상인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무기자 차라고 불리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보다 피부에 자극이 적어 시니어 분들에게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모자나 양산 같은 보조수단도 적극 활용하시고요. 팔십일 세 장미자 할머니는 삼십 년 동안 외출 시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양산을 쓰셨는데 같은 또래 친구들보다 검버섯이 훨씬 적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흐린 날에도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흐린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흐린 날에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자외선이 땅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날씨와 상관없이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계절에 따라 자외선 차단 방법도 조금씩 달라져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더 자주 덧발라주고 모자와 양산을 꼭 활용하세요. 겨울에는 눈에 반사되는 자외선도 있으니 방심하지 마시고요. 봄과 가을에도 자외선은 여전히 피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속적인 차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관리 습관은 충분한 보습입니다. 검버섯 관리에 있어 보습은 자외선 차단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제가 오랜 기간 진료하면서 발견한 사실인데, 건조한 피부는 각질이 쉽게 일어나고 색소 침착이 더 잘 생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는 수분을 유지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표피의 지질 장벽 기능이 약해지고 피부 속 히알루론산과 같은 수분 유지 성분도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피부가 건조해지면 자연스럽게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지고 검버섯도 잘 생기게 됩니다. 효과적인 보습 관리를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첫째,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세안 후 삼 분, 이 시간을 피부 보습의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면 수분이 증발하지 않고 피부에 잘 흡수됩니다. 피부가 완전히 건조되기 전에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보습제는 단계적으로 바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수분감이 있는 가벼운 제품부터 시작해서 점점 유분감이 있는 제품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너나 스킨으로 피부 결을 정돈한 후 에센스나 세럼으로 영양을 공급하고 마지막으로 크림으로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셋째, 계절과 환경에 따라 보습 방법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봄철에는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해 피부가 더 예민해질 수 있으니 자극이 적은 보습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내 환경도 피부 건조에 영향을 미치므로 적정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넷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물을 여섯 컵에서 여덟 컵 정도 마시면 체내 수분이 충분해져 피부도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체내 수분이 충분해야 피부 건강도 지켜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보습제 선택 시 나이대에 맞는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 대 이상이시라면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등 수분을 오래 유지해주는 성분이 포함된 제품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효과가 있어 건조한 피부에 좋습니다. 꾸준한 보습 관리는 검버섯 예방뿐만 아니라 피부 탄력과 윤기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비싼 제품보다는 자신의 피부에 맞는 제품을 찾아 규칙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습이 잘 된 건강한 피부는 검버섯 발생 위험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검버섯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다고 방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십 대 청춘들만큼은 아니겠지만 얼마든지 주변에서 부러워할 만큼 환하고 탄력 있고 윤기 있는 피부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건강한 만큼 신체도 따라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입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듯이 매일 조금씩 신경을 써주시면 분명 아름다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